복음길 따르라 의의 길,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 온 세계에 전하세. 많은 백성이나 주여 어둠 지나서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 곧 오겠네 오겠 아멘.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세계 만민에 나아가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참성 주시고 다 따르라 화평화 밤 지나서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 곧 오겠네 오겠 아멘. 놀라운 이 소식 알리러 세계 만민에 구하려 내 주 예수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따를 길 어둠 밤 지나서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많은 백성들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둠 지나서 동뜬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
이번에 이 집회에 참석하기 위하여 두 번째 미국에서 귀국했습니다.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일파만파 회장님과 여러 임원진들에게 이 기회를 허락해 주신 것 매우 감사합니다. 정한 시간 내에 여러 가지 할 말씀은 많으나 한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 북쪽에는 인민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이북에 자유가 있는가? 종교의 자유, 언론의 자유, 집회의 자유, 결사의 자유, 거주의 자유, 직업의 자유, 자유가 있는가? 지금 오래전부터 배교와 불신앙으로 타락한 자유주의 교회들의 연합단체라고 하는 더블유씨씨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World Council of Churches. 이 더블유씨씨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에 화란의 암스테르담에서 일 차 총회가 개최된 이후에 이천십삼 년에는 제십이 차 더블유씨씨 총회가 부산 수영로 베스코에서 열렸습니다. 거기에 주동되는 인물 중에 몇 사람은 조용기라는 사람, 또 김삼환이라는 사람, 백동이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주님이 주로 되어서 이 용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그와 같은 죄를 범했습니다. 오늘날 이북에는 몇 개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장대현교회, 장충교회, 동수교회, 칠골교회 등 이북의 교회는 육이오 전에는 이천 개 교회예요. 평양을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붉은 용의 세력, 적그리스도의 세력, 사탄의 세력, 이 세력과 거짓 그리스도의 세력이 야합해가지고 오늘날 이와 같이 거짓 호위 종교를 하고 있는데, 더블유씨씨의 기관지들 중에 하나는 원월드라고 하는 기관지인데 일 년에 열 번씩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경제적으로 매우 손실이 되어서 지금은 이것을 폐지하고 여기에 보면 평양에 봉수교회가 있어요. 그 봉수교회라고 하는 것은 더블유씨씨가 팔만 불을 제공하고 야마하 피아노 한 대 제공하고 봉고차 제공하고 여기에 봉수교회를 팔만 불을 주어서 세웠는데 황장엽 씨 김일성대학 총장 주체사상 강한 자 자유대한민국의 목숨을 걸고 내려왔던 황장엽 씨. 황장엽 씨 말이 이 김일성 대학교 안에 종교학과를 두는 이유는 두 가지 목적이 있다. 하나는 우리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에도 종교의 자유가 있다. 이것을 거짓 허위 선전하기 위해서. 그래서 봉수교회라고 하는 건 있고, 그 다음에 장, 장충교회라는 건 천주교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칠골교회, 이것은 김일성의 외삼촌 계통이에요. 강량욱 씨, 지금에 완 것은 강명도 씨와 있지 않습니까? 이북에 교회는 한 사람도 자유대한민국의 생명을 내걸고 온 많은 탈북자들이 자유대한민국은 이렇게 빨갱이가 많은 나라인 줄은 우리는 꿈에도 몰랐다. 이런 슬픈 가운데서 황장엽 씨 말대로 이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나라에도 종교 자유가 있다, 거짓. 다른 하나는 외화벌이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제가 중국에 있는 조선족들 열 몇 명 제가 내보냈어요. 또 그리고 내 친이모도 로스앤젤레스에서 그쪽으로 내가 내보내고 저는 갈 수가 없어. 이북에 종교 자유가 어디 있습니까? 나 오늘날 더블유씨씨와 우리 한국의 엔씨씨케이, 엔씨씨케이라고 하는 것은 종로가 연지동에 있는 기독교회관 제칠 층에 있는 조선, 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라고 하는 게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한국 전체를 대표하는 건 아닙니다. National Council of Churches of Korea 또는 in Korea 그렇게 말하는데, 그것들이 지금 주한미군 철수하자, 평화 통일하자, 우리 민족끼리 하자. 그러니까 종교 자유가 어디? 그래서 거짓 그리스도의 무리들이 적그리스도의 무리들과 야합해가지고 둘째 짐승이 첫째 짐승에 아부하면서 우리의 역사적 기독교 신앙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사상은 사상으로 대체해야 돼. 무력은 무력으로, 병력은 병력으로, 사상은 사상으로 대체해야 하는 것이 원칙.
여기에 보면
사상은 깨져쳐버리고 육신으로 공산당.
우리가 오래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어, 칠월 이십칠일 날 판문점에서 휴전협정을 맺었는데 이것을 평화협정으로 고치자. 처음서부터 평화협정으로 고치자. 왜? 휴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고치면 주한미군 철수하고 미 팔군 사령관 해, 철수하고 미 제국주의 내보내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우리 민족끼리 할. 조금 전에 목사님 말씀한 바와 같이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같이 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같이 하며 같이 할 수 없는 것. 저들은 사탄의 무리들. 영적으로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말씀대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과 그, 그 추종자들과의 영적 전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정병된 우리들은 이 선한 싸움에 이렇게 나와서 어, 싸우니까, 이 영적 싸우니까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그러한 역사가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절대로 휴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휴전협정을 해놓고도 얼마나 많은, 얼마나 많은 거짓 일들을 했습니다. 이제 마치겠습니다. 귀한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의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Our freedom is not free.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는 북한 공산 김일성이와 소련의 어, 스탈린과 중국의 모택동이 야합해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주일 새벽 네 시에 남침하지 않았어요.
육이오 때에 십칠 개국 유엔군 중에 미국이 참여하지 않았으면 우리 남한의 이런 자유를 누릴 수 없습니다. 사만 명이 죽었어요. 십만 명이 병불구자가 됐습니다. 이런 것을 모르고 바로 길 건너가게 되면 미국 대사관 그 옆에 민중연합 민중이라고 있어요. 민중이라고 하는 것은 그전에도 언급했지만은 헬라어 본문에 오클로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이것은 라오스라는 말, 라오스는 인민 백성인데 이 라오스 인민 백성 가운데 따로 그 가운데서 일부 계층을 말하는 거, 그것을 헬라어로는 오클로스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politically 또 the oppressed, 정치적으로는 억압받고 탄압받는다 이게. 경제적으로 economically는 the poor, 가난하다 이게. Socially, 사회적으로는 우리는 달동네 산 사람이다. 그래서 그러면 왜 정치적으로 억압 탄압받느냐? 보안법 폐지하라, 양심수 석방하라, 어, 자유 우리끼리 통일하자, 그런 짓들 좀 하고 있어. 근데 저것도 했나. 그래서 내가 조금 전에도 그래서 너희들이 빨개의 맛을 한번 봐야 돼. 그리고 내가 아니라고. 빨개의 맛을 한번 봐도 정신 못 차릴 자들이 너야. 하고 북한이 그렇게 좋으면 거기에 가서 살라고. 왜 여기에서 그런 짓들 하고. 여기는 자유 대한민국이야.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 보면 내가 너에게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결단코 헛되지 않은 줄을 I know, 내가 아는데 확실히 한다 그 말이에요. 자유는 보존하기 위해서 그 자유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자유를 사용하지 아니하면 이 자유를 빼앗기고 만다고 하는 역사적 교훈을 우리가 명심하고 우리의 자유를 사용하는 것, 이 자유를 사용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무더운 여름, 여름철에도 어, 나온 것 아닙니까? 절대로 헛되지 않아요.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Freedom is my business, Freedom is your business, Freedom is Church's business. Freedom is everybody's business. 감사합니다.